여러분, 안녕! 나는 부산광역시 소통 캐릭터 부기라고 해. 오늘은 부산광역시 청소년활동진흥센터를 소개할게요. 부산광역시 청소년활동진흥센터가 어떤 곳일까요? 부산광역시 청소년활동진흥센터는 청소년활동진흥법 제7조, 부산광역시 청소년활동진흥조례 제5조에 근거하여 설치 운영되는 지역 청소년 정책 수행기관입니다. 1996년 부산광역시 청소년 자원봉사센터로 개소한 뒤 청소년 활동에 대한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2006년 7월 부산광역시 청소년활동진흥센터로 확대 개편되었어요. 부산광역시 청소년활동진흥센터는 청소년 활동 현장의 역량 강화 지원, 청소년 활동 정책 개발을 지원, 청소년 활동에 대한 정보 제공 및 홍보 지원, 청소년 활동 활성화를 위해 지역사회 유관기관과의 네트워크를 구축하는 등 다양한 청소년 활동 프로그램들을 실시하고 있어요. 청소년 활동 현장 역량 증진 지원. 청소년 활동 현장 역량 증진 지원은 지역 내 청소년 활동 관련 조직 및 지도자들의 역량 증진을 위하여 교육, 컨설팅, 사업 지원 등을 제공하고 있어요. 청소년 활동 정책 개발 및 실행 지원. 청소년 활동 정책 개발 및 지원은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의 청소년 관련 제도와 정책 개발을 지원하고 수립된 정책의 실행을 지원하고 있어요. 청소년 정보자원 관리 및 서비스. 청소년 정보자원 관리 및 서비스는 지역뿐 아니라 전국적으로 청소년과 관련된 정보 자료를 조사, 분석, 수집, 관리하여 수요자의 요구에 맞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어요. 청소년 활동 정책 수행 인프라 관리. 청소년 활동 정책 수행 인프라 관리는 센터의 조직과 인력의 전문성을 제고하고 유관기관 간의 네트워크를 구축 운영하여 청소년 활동 기반을 조성하고 있어요. 또한 지역 청소년들의 균등한 성장을 위한 다양한 청소년 정책 사업을 지원하고 있어요. 여성가족부에서는 전국의 다양한 청소년 활동 안내를 위해 이 청소년 사이트를 운영하고 있어요. 전국의 다양한 청소년 활동에 대한 정보를 검색하고 확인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어요. 청소년 자원봉사 두볼은 Do Volunteer의 약자로 국내 유일의 청소년을 위한 자원봉사 시스템이에요. 자원봉사 활동 터전 확인, 자원봉사 신청 및 시간 관리 등을 종합적으로 지원하는 것은 물론 1365와의 연계로 학생생활 기록부에도 실적 전송이 가능해요.
국가가 청소년 수련 활동이 청소년의 균형 있는 성장에 기여할 수 있도록 활동의 내용과 수준을 향상시키기 위한 청소년 수련활동 인증제도를 지원하고 19세 미만의 청소년을 대상으로 하는 청소년 수련활동의 실시 계획을 관할 지자체에 신고하도록 하고 신고 수리된 내용을 공개하여 전 국민이 정보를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청소년 수련활동 신고제도 등 안전한 청소년 수련활동을 위해 노력하고 있어요. 더 넓은 세상과 함께 소통하고 나누기 위해 청소년들이 주체가 되어 정책 제안을 하는 청소년 특별회의 부산지역, 그리고 부산광역시 청소년참여위원회를 운영하고 있어요. 실효성 있는 다양한 정책 발굴을 위한 활동을 주도적으로 하고 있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센터는 청소년들의 재능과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다양한 축제들의 운영 지원을 통하여 청소년과 동아리가 자신의 재능을 발휘할 수 있는 참여의 장을 제공하고 있어요. 지역 청소년 활동의 활성화를 위하여 지역의 다양한 수련시설이 함께하고 있어요. 지역과 함께 성장하는 청소년 활동 플랫폼 부산광역시 청소년활동진흥센터가 청소년이 행복한 세상을 만들어갑니다.